네, 안녕하세요. 은희환이의 은희.
아닙니다. 도대체 이거는 몇 번이나 해야 익숙해질까요?
나중에 아무렇지 않게 할 거예요.
아, 도저히 안 될 것 같은데 진짜.
네, 오늘 자동차 브랜드 뉴스의 첫 번째 소식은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제네시스가 안전성과 편의성을 강화시켜서 2018년형 G80, 2019년형 G80을 <laughs> 선보였습니다.
2019년형이죠?
국내 대형 세단 모델 중에서 이제 가장 인기가 많은 모델인데, 이번 19년형이 이제 연식 변경이어서 디자인에는 큰 변화가 없겠지만 혹시 좋은 기능들이 탑재가
당연하죠. 연식 변경을 하면서 가장 많이 하는 건 일단 디자인은 아니죠.
네.
네. 그리고 옵션이 상위 trim에 있던 거를 전 trim에 기본 적용한다든지, 뭐 디자인적으로 조금 아주 조금 바꾼다든지, 뭐 그런 게 이제 가장 흔히들 하는 자동차 브랜드의 그런 전략인데, 이번 2019년형 제네시스 G80, 정식 명칭은 G80죠.
네. 네.
G70, G70 하는데 G70도 원래는 G70가 맞습니다.
네.
현대자동차에서 공식으로 말하기는 정식 명칭은 G70, G80입니다만 워낙 많은 분들이 G70, G80 하시기 때문에 일단 저희도 G80으로 그냥 하죠.
네. 네. 네, G80으로.
네, 아무튼 2019년에 G80에 이번에 들어간 가장 큰 변화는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이라는 기능이 전 trim에 기본 적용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이 뭐냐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진동 경고 steering wheel, 그 다음에 high beam 보조, 뭐 이런 게 들어갔는데 되게 흔한 장비들도 있고 좀 흔치 않은 장비들도 있죠.
네. 네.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뭔지 혹시 아시나요? 은희?
고속 주행할 때 졸음운전을 좀 방지한다거나 그런 거 아닌가요?
네. 틀린 말은 아닌데 조금 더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게 이름이 영어로는 HDA예요.
네.
그래서 Highway Driving Assist거든요. 그래서 smart cruise control 이 시스템 있죠.
네.
그거를 steering wheel 왼쪽에 아마 버튼이 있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걸 딱 켜잖아요.
네.
그럼 내가 국도를 다닐 때는 그냥 뭐 adaptive cruise control 작동해요. 그러다가 고속도로에 딱 올라서면 그 아이콘이 HDA로 뜨거든요. 되게 신기해요. 내가 지금 고속도로에 들어섰는지를 차가 귀신같이 알아. 그래서 고속도로에 딱 들어서서 그 기능을 작동시키면 운전대 조작이나 가감속을 차가 스스로 해주는 거예요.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전자는 절대 steering wheel에서 손을 떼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떼고 있어도 잘해요.
아.
그것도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이게 그 브랜드마다 비슷한 기능들이 다 있어요.
네.
근데 그 수준 차이는 조금씩 다르거든요.
맞아요.
현대기아 자동차에 들어가 있는 지금 HDA는 글쎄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에도 전혀 뒤지지 않는 수준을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도로 중앙도 잘 따라가고요. 속도도 상당히 높은 수준까지 또 오랜 시간 동안 잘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말 칭찬해주고 싶은 기능이고요. 정말 써보면 이런 말 있잖아요. HDA 시스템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지만 한 번밖에 안 쓴 사람은 없다. 제가 한 말입니다.
없자?
없다. <laughs> 제가 한 말입니다.
없자? 저는 못 해볼 것 같아요. 그런 기능이 있어도. 무서워.
한번 해보면 되게 재밌어요. 처음엔 되게 무섭거든요.
네.
근데 한 번, 두 번 쓰다 보면 나중에는 점점 더 의지하게 되는 의미를 발견하게 될 거예요.
음. 엄청 편해지겠죠? 어.
이게 근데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시속 150 이하에서 작동을 하고요.
음.
꽤 잘해요. 상당히 편합니다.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 있었잖아요.
음. 네.
운전자 주의 경고도 사실 뭐 되게 신기한 기능은 아니거든요.
네.
이게 뭐냐면 내가 운전을 막 해. 하다 보면 이제 내가 좀 존다고 판단을 하면 계기반에 커피잔 모양 아이콘 나오면서 좀 쉬었다 가라고 알려주거든요.
네. 음.
아, 근데 이게 내가 존다고 판단 안 해도 아마 오랜 시간 장거리 주행하면 시간 되면 알려주기도 할 거예요, 아마.
네. 음.
근데 그 차가 제가 운전자가 지금 아, 얘 조는 것 같은데 하고 알려준다고 그랬잖아요.
네.
뭘 보고 할까요? 차가 다 내 눈을 쳐다보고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laughs> 약간 존다고 뭐 핸들 갑자기 이렇게 딱 깨가지고 이렇게 막 움직인다거나 차선 자꾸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 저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어떻게 할까요? 그쵸. 본인 졸음을 운전할 때 보통 어떻게 해요? 아, 진짜요?
네.
아, 졸음운전 한 번 안 해봤어요?
네. 전 잘 안 졸아요. 저는 편하게 자야지 잠을 잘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운전할 때는 안 졸고 수업 시간에만 조는구나.
수업 시간에도 안 졸고. 그건 환희가 하는 거.
<laughs> 저는 업무 시간에 졸죠, 이제.
업무 <laughs>
사람이 졸다 보면 운전대가 이렇게 한쪽으로 서서히 이렇게 돌아가잖아요.
네.
그러면 차가 그 패턴을 인식을 하는 거예요.
네.
아, 얘가 차선 모서리에 붙었다가 다시 반대쪽 모서리에 붙었다가 이거를 반복을 하면 아, 얘가 조는구나.
음.
이런 식으로 그 조는 운전자가 가지고 있는 패턴을 분석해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알려주는 거죠.
음. 음. 똑똑하구나.
네, 그런 기능들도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이번에 2019년형 G80에 들어간 새로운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터널 연동 시스템입니다.
네. 네.
이게 뭐냐면 기아자동차 K9 아시죠?
음.
K9.
네네네네.
기아자동차의 가장 높은 차, 가장 비싼 차.
음. 그쵸?
거기에 처음 들어갔던 기능이에요. 그래서 내가 내비게이션의 목적지를 입력을 하고 막 달리다 보면 터널이 다가오잖아요.
음. 네.
그러면 열려있던 창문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도 닫아줍니다.
음. 음.
그리고 외기순환 모드로 돼 있던 그 공조장치를 내기순환 모드로 바꿔줍니다. 그러니까 그 터널 안에 공기가 별로 안 좋잖아요.
음. 네.
그 안 좋은 공기가 차 안으로 들어오는 거를 막아주죠.
음.
차가 스스로.
음. 스스로.
이거 제가 지난번에 K9 시승기 찍으면서 직접 해봤는데 상당히 신기해요.
네.
그리고 터널이 끝나면 올라갔던 창문은 그냥 그대로 두지만 내기순환 모드로 바꿨던 건 다시 외기순환 모드로 돌려줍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또 뭐가 좀 달라졌냐면 지금 G80에는 엔진이 3.3, 3.8, 2.2T 세 가지가 있거든요.
네. 네.
그 중에 3.8 모델 같은 경우에 프레스티지와 파이니스트 두 가지 trim만 있었어요, 기존에는.
네.
하지만 이번에 3.3에 있던 trim 두 가지가 3.8에도 도입이 돼서 3.8의 trim이 총 4가지로 늘어났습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고요.
네.
또 2.2 디젤 모델에 들어가던, 아니 안 들어가던 운전석 자세 메모리, 그리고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9.2인치 디스플레이가 2.2 디젤에도 적용이 됐다고 합니다.
디젤.
운전석 자세 메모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없는 차를 탔는지 잘 모르는데 있는 차 타다 없는 차 타면 불편해요.
네. 네.
특히나 이제 아내분이랑, 아니 그러니까 배우자분이랑 같이 몰거나 아니면 뭐 여자친구랑 같이 몰거나, 그러니까 이 차를 나만 모는 게 아니고 여럿이 좀 돌아가면서 모는 상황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당히 편하죠.
네. 네. 아,
안 그러면 내가 맨날 내가 또 바꿔 탈 때마다 바꿔줘야 되거든. 네, 그리고요 이번에 헤드램프, rear lamp도 모두 LED가 들어갔고, 예전에 G80이 처음 나왔을 때는 방향지시등이나 후진등도 아마 방향지시등, 후진등이 아마 할로겐 bulb 타입이었을 거예요.
네. 네. 네, 네.
근데 지금은 다 LED로 바뀌었고요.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뒤에서 따라가면서 봤을 때는 방향지시등이나 후진할 때 후진등 같은 경우에도 LED로 달려있으면 아래다 딱 놨을 때 하얀색 불 딱 들어왔을 때 그게 LED로 되게 밝게 딱 들어오잖아요.
네. 네.
훨씬 멋있어요. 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훨씬 멋있어요.
그런 부분까지.
네, 그리고 또 이번에 그 G80이 그래도 고급차잖아요. 그래서 안에 wood grain이 들어가 있는데, wood grain도 이제 예전에 저 어렸을 때 달려있던 wood grain은 정말 딱 봐도 플라스틱이었었어요.
네.
Wood grain이 진짜 나무라는 뜻은 아니고 wood grain, 나무 무늬라는 뜻이에요, 그냥.
아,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탔던 그때 차들의 wood grain은 정말 딱 봐도 플라스틱인데 그냥 나무 무늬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 빡 났었거든요.
탔던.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최근은 아니죠, 이미 한참 됐죠.
네.
그 나무결을 그대로 살린 wood grain이 도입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한 발 더 나아간 방식이 바로 open pore 방식인데, 네, open pore 방식이 뭐냐면 이제 그냥 나무를 자동차에 딱 꼈을 경우에는 이게 내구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오픈 포어. 네.
자동차라는 물건이 항상 이렇게 가구처럼, 가구도 그래요.
네.
봄, 여름, 가을, 겨울을 지나잖아요. 그럼 나무가 터요.
네.
그래서 갈라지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나무로 조합하다 보면 그 각각의 그 확대되는 게 달라서 되게 뒤틀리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또 자동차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은 물론이고 되게 추운 나라에도 팔아야 되고 엄청 더운 사막에도 팔아야 되고 정말 지구상의 모든 기후를 다 견뎌낼 수 있는 내구성을 갖춰야 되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걸 위해서 코팅을 하는데, 그걸 코팅을 하다 보면 나무의 결을 제대로 살리기가 어려웠다고 해요, 그동안은. 하지만 이제 open pore 방식을 통해서 나무의 결은 살리면서도 내구성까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코팅 방식이라고 합니다.
네. 네.
그 기존에는 코팅을 상당히 두껍게 할 수밖에 없었는데 open pore 방식을 통해서 상당히 얇게 코팅을 하면 결은 그대로 살아있고, 네, 내구성까지 챙길 수 있다고 하죠.
네. 네. G80 얘기하면서 K9 예를 되게 많이 들었었잖아요. K9과 이제 경쟁 구도를 이루고 있는데 K9 보셨어요?
네, 타봤어요. 시승했죠. 저희 시승기도 지금 유튜브에 올라가 있습니다.
시승하셨죠? 그거 꼭 봐주세요.
<laughs> 아, 그렇게 말하면 별로 안 보고 싶잖아요.
꼭 봐주세요. <laughs> 여튼 K9이랑 G80 비교를 많이 하는데 K9이 이제 에쿠스를 겨냥을 한 차 EQ900, <laughs> EQ900, 900을 이제 겨냥을 했는데 소비자들이 이제 생각했을 때는 아니었나 보죠.
EQ900, EQ900. 그렇죠.
그래서 네.
특히나 1세대 K9은 아니었죠. 그게. 될 수가 없었죠. 하지만 이제 2세대로 넘어오면서 K9의 상품성이 월등하게 좋아졌어요.
네.
저도 직접 경험을 해봤지만 기존의 K9도 저는 좋아했었는데 많은 분들은 그렇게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
네. 네.
그리고 엠블럼이 일단 기아 배지가 달려있기 때문에 제네시스 브랜드 그 엠블럼에서 오는 후광이 무시할 수 없어요.
아,
이게 왜 그러냐면, 자, 우리 처음 만났다고 쳐요.
네. 네.
근데 너 차 뭐 타고 다녀? 물어봤을 때 내 차 벤츠야 그러잖아요.
네. 네.
근데 벤츠에서 제일 싼 모델을 타고 있다고 쳐요.
네.
근데 내 차는 만약에 뭐 제네시스 EQ900이에요. 그럼 EQ900보다 벤츠 제일 싼 거 C클래스 이런 게 더 싸거든요.
네.
그래도 남들이 보면 쟤는 벤츠, 얘는 현대 타고 다닌대, 그렇게 인식하거든요.
벤츠. 맞아.
그래서 그 프리미엄급에 올라서면 8천만 원, 9천만 원 막 그 정도 가격대에 올라서면 그 브랜드의 후광이라는 걸 절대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그쵸.
그런 면에서 K9은 제네시스에 비해서 되게 불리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K9이 처음에 나와서 1세대보다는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거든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상황이 봐봐요.
네네네.
지금 가격대를 보면 물론 트림별로 좀 차이가 있긴 합니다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K9의 포지션이 G80과 EQ900 사이예요.
네. 네. 네.
EQ900이 조금 가까운 느낌도 있고, 그래서 상당히 나 지금 고급차 타고 다녀 이런 건 내세울 수 있지만 가격은 G80보다, EQ900보다 싸단 말이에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차 크기도 크고, 그리고 기아 자동차가 지금 가지고 있는 디자인 실력, 첨단 장비 이런 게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매력적으로 느낀 거죠. 그리고 상황을 보면 지금 G80은 엄청 늙었어요. 지금 아무리 2019년형으로 연식 변경을 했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미 신차 효과가 떨어질 대로 떨어져 있는 끝물이에요.
네.
거기에다가 EQ900은 현대기아 그룹에서 가장 플래그십 모델이라는 상징성 때문에 가격이 비싸. 그러니까 비싼 EQ900과 오래된 G80 사이에서 K9이 부각되는 거지. You know what I'm saying?
<laughs>
그래서 지금 K9이 상당히 잘 나가요. 길거리에서도 상당히 1세대보다는 훨씬 많이 보여요.
네. 그쵸.
그러면서 참 고무적이죠. 네. 자, 그러면 다음 소식으로 넘어갈까요?
네.
네.
네, 두 번째 자동차 브랜드 뉴스입니다. 아우디가 A3 모델을 40% 할인을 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이 소식을 접한 많은 소비자들이 이거 평택항 재고 차량 아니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재고 차량이 절대 아니고 2018년형 A3 모델이라고 하는데 아우디가 왜 이렇게 40%나 할인을 해서 이렇게 판매를 할까요?
네.
이게 그 A3 할인 판매 소식이 처음 들려왔던 게 사실 이달 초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때 사실 아우디의 공식 입장이 나왔던 건 아니었었고 딜러나 동호회 이런 데를 통해서 소식이 이렇게 소문이 흘러나왔는데 그게 기사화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크게 가졌었죠.
네.
그리고 또 문제가 됐던 게 뭐냐면 그 당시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가지고 계약을 하려고 그랬는데 사실 아우디 딜러 측에서는 물량도 없었고 그 차 코드도 없었어요. 계약을 하면 이제 아우디 코리아에다가 나 이렇게 계약했습니다 하고 코드를 넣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차를 줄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코드도 없었어요. 사실 물량도 없었고. 근데 일단 손님이 왔으니 일단 잡고 보자. 그래서 계약을 받았어요. 계약금도 받고. 근데 그러던 나중에 27일 날이죠. 27일 날 자료가 오기를 28일부터 아우디 A3를 중고차 네트워크를 통해 인증 중고차 네트워크를 통해서 판매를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네. 중고차. 네.
그러니까 딜러사 측에서는 계약 잡아놨던 거 다 일단 팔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약금 돌려달라는 고객들이랑 트러블도 생기고 이런저런 문제가 좀 많이 생기고 있더라고요, 요즘. 저도 만약 이 소식을 처음 들었을 때 자동차 구매를 생각하고 있었다면 정말 귀가 솔깃할 만하거든요.
네. 저도 그거 듣고 아빠한테 얘기했었었어요.
아, 나 차 바꾼다고?
나 이거 사고 싶다고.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어요?
티볼리나 끓으라고.
<laughs> 사실 국산차를 사려고 하다가 이제 수입차로 넘어가면 등급을 낮춰야 돼요.
네. 네.
중형차 사려고 했다가 같은 값으로 수입차로 넘어가면 소형을 사야 되거든요.
아, 네. 네.
심지어 독일 프리미엄 상자로 넘어가면 한 두 급 내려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차값이 워낙 차이 나기 때문에.
네.
하지만 지금 A3를 40% 할인하면 국산차랑 같은 급에서 그냥 살 수 있는 거예요. 아우디인데, 독일 차인데.
그니까요.
그러니까 귀가 솔깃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인증 중고차, 아우디는 AAP라고 부르거든요.
네.
아우디 Authorized Plus라고 부르더라고요. 아무튼 그 아우디 인증 중고차 네트워크 APP에서 배정받은 물량은 그 딜러, 그 대리점별로 배정받은 물량은 다 나갔고, 이미 다 나갔고 대기 인원만 해도 몇백 명이래요.
네. 네. 아니, 근데 3,000대를 판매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3,000대가 많은 양이 아니에요.
3,000대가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이미 그 대리점별로 배정받은 물량은 다 나갔고 대기 인원만 해도 몇백 명이고, 그래서 차 얼마쯤, 그러니까 그 27일 날 내일부터 팔을 거야 하고 발표를 했을 때 가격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 가격은 딜러사별도 별로 정할 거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 딜러사별로 그래서 얼마 정도의 그 계약하신 분들은 얼마 정도에 계약하고 가셨나요? 그랬더니 뭐 리스를 사느냐 현금으로 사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대부분 한 2,700, 800 그 정도의 계약을 하셨다고 답변을 했거든요.
그거에 따라 다르지만. 네.
이게 원래 가격이 한 4천만 원 초반이에요.
<gasps> 거의
근데 2천만 원 후반이면 정말 개꿀이죠.
반 못 미치게 <gasps> 개이득.
아, 개이득이죠. 아, 오래된 사람. 아, 옛날 사람.
<laughs> 개이득.
<laughs> 아, 그래서 혹시 이 뉴스를 보시고 나도 사야지 하시면 이미 늦었습니다.
그니까 거의 한 달 전부터 지금 대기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흘러간 게 문제네요.
흘러가다녀?
그러니까 흘려진 게. 원래 이렇게 공식화된 게 아니었는데 흘려나가서,
그쵸. 그쵸. 그래서 그 처음 뉴스가 나왔을 때부터 공식 자료가 나오고 사람들이 실제로 계약을 하기까지 그 사이에서 엄청난 이렇게 트러블이 잡음이 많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소비자들은 소비자들대로 계약금만 줬다가 다시 돌려받아야 되고, 딜러들은 우왕좌왕하고, 아우디 코리아도 원치 않게 뉴스가 나와가지고 해명 자료 내고, 되게 아우디 코리아 잘못이에요. 이게 제대로 관리 못한.
그쵸. 그쵸, 그쵸. 아우디가 A3 모델을 왜 40%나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는 걸까요?
그게 좀 복잡해요. 제가 오늘 이거 알아보느라고 머리 쥐난 줄 알았습니다.
네. 진짜.
이게 법이 쉽지 않더라고요.
네.
자, 시작할게요.
네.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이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의 제23조에 보면
23조.
환경부 장관은 자동차를 제작하거나 수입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량 이상을 대기관리권역에서 판매하는 자가 대기관리권역에서 연간 보급하여야 할 저공해 자동차에 관한 기준을 매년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과 합의하여 정하고 고시하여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수고하셨어요. <laughs>
그래서 이걸 이해하려면 도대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량이 몇 대인지를 알아야 되고, 또 연간 저공해 자동차 보급 기준이 뭔지도 알아봐야 되잖아요.
네. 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수량이라 함은 수도권 대기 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 시행령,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건 특별법이고요.
시행령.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시행령입니다.
네. 시행령. 네.
시행령의 26조에 최근 3년간 연평균 판매량이 3,000대 이상인
네. 음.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연간 저공해차 보급 기준도 공식이 있는데 이 공식이 상당히 복잡해요.
음.
또 그러니까 판매 대수에다가 뭐 이런 거 저런 거 곱하고 나누고 해가지고 나중에 또 100 곱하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나온 게 3,000대입니다.
3,000대.
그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개점 휴업 상태였기 때문에 차를 한 대도 팔지 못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평균을 내면 몇천 대를 팔아야 되지만 3,000대를 팔아야 되지만 작년에 차를 한 대도 안 팔았기 때문에 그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했고 그래서 120%를 그 다음 해에 팔아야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것까지 합치면 3,000대가 나오는 거예요.
아. 아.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네.
수도권 대기환경 개선에 관한 특별법 제46조에 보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23조 있죠.
네. 네네.
23조를 어겼을 경우에 벌금에서 500만 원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500만 원.
사실 1년에 차를 몇만 대씩 파는 브랜드 입장에서 500만 원 정말 푼돈이에요. 제가 지금 지현 씨한테 주머니에서 1,000원짜리 빼다 주는 것처럼 푼돈이거든요.
네네. 좀 주고 말,
그러면 폭스바겐은 그 벌금을 그냥 내고 말지 왜 굳이 3,000대를 맞추려고 A3까지를 들여가지고 이 난리를 하고 있느냐.
그러게요.
아우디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 지난번에 이른바 디젤 게이트 때문에 상당히 고초를 겪었잖아요. 그리고 정부에서 미운털이 박혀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네.
거기에다가 지금 최근에 요소수를 지금 의도적으로 조작해서 조금 뿌리고 있는 게 아니냐, 그러니까 질소산화물을 줄이기 위한 요소수 있죠.
네.
그거를 좀 조금 뿌리고 있는 게 아니냐 하는 의심을 받고 있는 처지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분위기상 야 이거 시키는 대로 하자, 안 되겠다.
조심하자. 그래서 3,000대를 채우려고 A3를 가져온 거죠. 그냥 사실 돈이 무서워서가 아니고 그냥 법 지키려고 정부 눈치 때문에 무서워서 지금 파는 거예요, 그냥.
네.
그 와중에 아우디에서 팔고 있는 모델 중에서 유일하게 저공해 차량으로 인증을 받은 게 A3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A3를 가져온 거예요. 다른 차들도 아니고.
다른 차들은 아니고.
네.
세 번째 뉴스는요.
네.
이탈리아 상용차 브랜드인 이베코의 뉴 데일리 유로 6가 국내에 이제 첫 공개된다고 하는데요.
네.
오는 9월 4일 날에 우리 카랩도 가죠?
네.
미디어 공개 행사를 시작으로 사전 계약을 한다고 하고요. 국내에 출시함에 따라 현대자동차의 쏠라티랑 그리고 르노 삼성의 마스터랑 팽팽하게 경쟁을 이룰 예정입니다.
저희는 주로 승용차를 많이 다루다 보니까 평소에 이 상용차 소식에 대해서는 사실 상대적으로 잘 모릅니다.
그쵸. 네.
그 상용차를 보면 승용차에 들어가지 않는 기술도 엄청나게 많이 있거든요.
네네.
뭐 리타더도 있고 막 엄청나게 많아요.
맞아요.
그런 걸 보면 새로 공부해야 되는 그런 또 다른 자동차 세계여서 이런 상용차 소식이 왔을 때는 상대적으로 좀 약하긴 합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9월 4일 날 이제 신차 출시하면 저희가 가가지고 이베코에 관한 소식들 전해드리려고 하죠.
네. 네.
지금 우리나라의 현대기아가 거의 상용차 시장은 거의 꽉 잡고 있죠.
상용차? 네.
예, 상용차 시장은. 그리고 그 와중에 지금 이스즈에서, 그쵸, 이스즈에서 엘프를 들여다가 들이밀고 있는 형국이고요.
야, 엘프트럭. 네.
거기에다가 이제 이베코까지 뉴데일리 유로 6라는 차를 가지고 오면 그 상용차를 구매하시고자 하는 분들의 선택의 폭이 좀 넓어지게 되겠죠.
네.
그리고 아까 그 경쟁 모델로 현대 쏠라티랑 르노 삼성의 마스터를 꼽으셨는데, 일단 르노 삼성 마스터는 아직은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은 상태예요.
네.
곧 들어올 거죠.
네네.
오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예, 온다고 하더라고요.
아, 연락 왔어요? 마스터 나 연락 문자 보냈구나.
예, 나 갈게 기다려 그러더라고요.
아,
네, 연락 왔고요. 그 다음에 현대 쏠라티도 지금 아마 승용 모델밖에 없을 거예요.
네.
뒤에 그 쫙 버스처럼 의자 달려있는 그런 모델밖에 없는데, 지금 이베코 같은 경우에는 상용밴하고 섀시캡 두 가지로만 출시가 되거든요.
네.
그럼 섀시캡은 일단 빼고 상용밴만 들어오면 쏠라티는 밴 모델이 없잖아요. 그럼 아마 쏠라티도 의자 다 떼고 밴으로 출시가 될 것 같아요.
네네.
예. 그 마스터랑 이 뉴데일리가 상용 밴 시장을 뺏어가는 걸 현대자동차에서 보고 있을 이유가 없거든요.
네.
그럼 쏠라티에서 의자를 떼가지고 상용 밴 모델도 팔게 되겠죠.
그쵸?
그리고 제가 방금 이 뉴데일리 유로 6가 상용 밴과 섀시캡 두 가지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상용 밴은 뭔지 아실 테고 섀시캡은 뭔지 아세요?
네. 네. 네네. 아, 그게 뭐죠?
섀시캡? 이 섀시는 말 그대로 섀시예요. 그 자동차의 뼈대라는 게 모노코크가 있고 frame body가 있잖아요.
셰시. 네. 네.
이 frame body의 경우에 이제 프레임에다가 엔진도 싣고 바퀴도 달고 거기에다가 이제 캡 달고 그렇게 하면 차가 되는데, 거기에서 사람이 타는 공간 있죠.
네.
사람이 타는 공간, 그게 캡인데 뼈대에다가 엔진 달고 바퀴 달고 캡만 달아놓은 상태가 지금 섀시캡입니다.
네. 네네.
이걸 왜 가져오냐면 chassis cab으로 들여왔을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있는 여러 가지 특장 업체에서 그 용도에 맞게 다양한 특수 장비들을 장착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활어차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음. 음.
그 활어 운반차 있잖아요. 예.
활어, 물고기.
활어차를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wing cap을 달 수도 있고요. 이렇게 wing cap이라고 택배회사 같은 데서 쓰는 날개처럼 이렇게 뚜껑 열리는 차 있잖아요.
윙캡. 아, 이렇게 문이 이렇게. 아, 이렇게 열려요?
네, 네, 이렇게 열려요. 네.
음.
Wing cap을 달 수도 있고요.
네.
또 뭐 청소 차량을 만들 수도 있고요.
청소 차량.
네, 여러 가지 그 용도에 맞는 장치들을 장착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걸 위해서 이제 chassis cab이 들어오고요.
네.
또 chassis cab 말고도 bare cab도 있습니다. Bare cab.
배요?
네. Bare cab이 뭐냐면 bare BARE, bare 뭐 맨발이 barefoot이잖아요.
음. 네.
그런 것처럼 bare cab은 언제 들여오는 거냐면 트럭을 만들어서 다른 나라에 수출을 할 때 완제품인 상태가 있고 반제품인 상태가 있어요.
네. 음.
완제품은 뭐냐면 차를 딱 수출해가지고 그쪽 나라에서 시동 걸고 바로 달릴 수 있는 상태, 완성된 차체, 그게 이제 완제품이고, 반제품은 뭐냐면 방금 그 chassis cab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달릴 수 있어요. 네.
Chassis cab에서 캡까지 뗀 상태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걔는 프레임 있잖아요.
네.
프레임에 바퀴 달려있고 엔진 달려있고 딱 그 상태.
음.
그러면 그 상태를 수출을 하면 그 수출한 나라에서 거기에다가 이제 자체 제작한 캡을 달거나, 그 다음에 아까 말한 것처럼 특장 용구를 장착을 하거나, 거기에서 이제 완성차를 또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장착을 하고.
근데 bare cab으로 수출하는 이유가 뭐냐면 완제품으로 수출을 했을 때는 관세가 비싸요.
음.
차값이 올라가겠죠.
네.
하지만 반대로 이 반제품 상태로 수출을 하면 관세가 낮아요.
세금이 낮아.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서 또 제작을 하면 또 그 고용 창출도 되겠죠. 그리고 차값까지 낮아질 수 있으니까 수출을 하는 입장에서는 bare cab으로 내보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네. 네. 일단은 뭐 다음 주에 우리 네.
다음 주인가요? 9월 4일이 벌써?
우리 기자님께서 또 이베코 행사를 가시니까 가셔가지고
그래가지고 네, 그때 그 이베코 뉴데일리 유로 6에 관한 정보들 모아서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9월 4일 날에 태어나셨잖아요.
맞네. 9월 4일 제 생일이에요.
음.
아무튼 생일날 뉴데일리 유로 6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무튼 이번 주 자동차 브랜드 뉴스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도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환희였습니다.
은희, 안녕.
안녕.